예, 여기는 이제 캐나다의 수도 ottawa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캐나다 하면은, 어, 토론토하고 이제 밴쿠버, 이제 뭐 퀘벡 주요 도시들을 이제 이렇게, 어, 뭐 요즘에 이제 캘거리도 많이 사람들이 얘기를 하는데, 이, 그래서 이제 뭐 밴쿠버가 캐나다 수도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많고 토론토라고 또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저도 뭐 처음에 <laughs> 그, 그, 예, 그렇게 생각했는데 여기 이제 오타, ottawa가, 예, 캐나다의 수도죠. 그러니까 음, 미국이든 캐나다든, 음, 어떤 그, 그 미국에서는 이제 각 주마다 그 주의 행정도시를 이제 주도라 그러는데요. 대부분 보면은 이제 우리는 가장 큰 데가 이제 서울이잖아요. 그러, 그러기 때문에 이제 가장 큰 도시가 이제 주도가 되고 뭐 수도가 될 수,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예, 좀 그렇지는 않아요. 여기는 대부분 보면은, 어, 행정 수도들은 그렇게 주-, 미국의 주도든 그렇게 큰, 제일 큰 도시들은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 ottawa도 뭐 조그만 해요. 뭐 어떤 시골에 조그마한 뭐 우리나라 같으면은 우리나라도 뭐 세종, 세종시입니까? 거기, 거기처럼 이제 그런 기능들을 하고 있는 거죠. 아, 지금 최악의 <laughs> 도로 상황입니다. 지금 지금까지 이게 캐나다에서 다녀본 길 중에서 이제 가장, 가장 난해한 코스고, 아, 미국 trucker들은 이거 뭐 상상도 못할 겁니다. <laughs> 이런 길을 다닌다고 생각하면은 상상도 못할 그럴 길들입니다. 여기는 이제 퀘벡인데요. 예, 아침에 이제 온타리오에 새벽에 이제 네 시 반쯤에 출발해 가지고 거의 이제 삼, 이백 마일 왔습니다. 이백 마일 와가지고, 어, 처음으로 이제 조그마한 뭐 트럭이 쉴 수 있는 주, 주유소 겸해 가지고 있는 것을 처음 발, 발견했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이제 물 좀 버리고, 어, 예, 다시 이백삼십 마일 <laughs> 목적지까지 이제 이백삼십 마일인데 남았는데요. 여기는 이제 백십칠 번 그 트랜스 캐나다 도로입니다. 하이웨이고요. 근데 다 그냥 편도 일 차선 길이에요. 어, 길도 이 정도면 괜찮은데, 어, 조금 전에 이제 백오 번 길을 왔는데 거기는 정말 최악이었습니다. 길도 좁고, 어, 동네도 지나오면서 그 완전히 그냥 구불구불한 길을 강 따라서 이제 이렇게 왔는데, 아, 최악이었습니다. <laughs> 지금까지 도로 중에서. <laughs> 제가 만난 캐나다의 도로 중에서는 최악이었습니다. 이제 계속 북쪽으로 지금 이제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래, 그러기 때문에 여기 이제 지형들은 더 북극에서 볼 수 있는, 북쪽 지방에서 볼 수 있는 그런 그 침엽수들이 어, 툰트라 지형에 맞는 이제 그런 나무들이, 예, 대부분이고요. 나무들이 눈을, 눈에, 눈을 닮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캐나다의 전형적인 이런 그 산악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그나마 이제 그 캐나다의 중앙 쪽으로 이제 약간 이제 북쪽으로 가면서 예, 북서쪽으로 올라가는 길인데요. 이제 평평한 것 같지만은 여기 이제 이렇게 낮은 산들이 주로, 어, 이어져 있고 지금 계속 그 산악 지역만 이렇게 가게 됩니다. 거의 평지는 없어요. 또 일 차선이라 해도 차량 통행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괜찮아요. 어, 시속 충분히 뭐 백 킬로미터로 다녀도, 어, 되는, 되는 길인데요. 근데 캐나다는 이제 보통 편도, 편도 일 차선 길은 그 최고 시속이 이제 구십으로, 예, 구십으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어, 나무들이 이게 단풍이 들은 건지 병이 들은 건지 모르겠네요. <laughs> 이게 원래 이런 나무들이 사철 푸르른 나무인데 소나무, 소나무인가? 어, 거의 안 와봤어요. 이, 이 길을 다 처음 가는 길입니다. 제가. 그전에 뭐 다니더라도 엘버타나 이제 뭐 캘거리, 그 다음에 뭐 매니토바, 이렇게 사스카추안, 그 다음에 온타리오 이렇게 큰 길로만 다녔지, 여기는 이제 퀘벡의 어떤 소 도시들을 다 찾아가는 그런 길들이거든요. 그래서 아, 이 정도면은 뭐 아주 양호합니다. 조금 전에 지나왔던 길에 비하면은 뭐 이제 이것, 이 길도 그 미국의 interstate 다니다가 이런 길 가라면 짜증나죠. <laughs> 이 속도도 안 나고. 그런데 조금 전에 아주 최악의 그 또 어두웠어요. 해가 뜨지, 뜨지를 않았기 때문에 음, 더더욱 그 상황이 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는 아, 그나마 이제 경치 잘 구경하면서 <laughs> 이제 목적지까지 무사하게 이제 가는 게 목표입니다. 앞으로 이제 이백십 마일, 이백십 마일 정도 남아 있고요. 계속 이제 산악길을 오르막 내리막 하면서, 어, 가야 되는데, 그렇게 여기 이쪽은 이제 중부, 중부 쪽에, 중부 쪽으로 점점 가기 때문에요. 그렇게 높은 산은 없어요. 이제 퀘벡에서도 높은 산들은 이제 서쪽 지역으로 이제 그, 아니, 동쪽으로 그쪽으로 많이 이제 높은 산들이 있더라고요. 거기에 한 팔백오십 미터까지 도로가 이제 나 있는 길을 이제 지나가기도 했는데, 어제 이제 눈이, 눈이 와, 거기는 이제 눈이 왔었거든요. 근데 이쪽은 뭐 그렇게, 그렇게 극, 극경산은 아니고 그냥 뭐 적당하게 그냥 오르막 내리막 그냥 번갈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퀘벡주, 퀘벡주에 있는 백십칠 번 트랜스 캐나다 하이웨이 백십칠 번입니다. 아, 이 마트는 이 어디가 독이 있는지를 몰라가지고 어떻게 들어가야 되나?
아, 정말 여기 백십칠 번에서 찾기 힘든 rest area가 여기 하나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잠깐 쉬었다가 다시 출발하는데요. 예, 여기는 음, 퀘벡, 퀘벡의 동쪽, 동쪽 방향입니다. 아니, 아니, 서쪽 방향이에요. 어, 어제 그제 며칠 전에는 이제 동쪽의 끝부분까지 가, 거의 갔다가, 어, 다시 이번에는 이제 서쪽, 서쪽에 이제 온타리오하고 또 경계하고 있는 이제 그런 지역 가까운 쪽으로 해서 거의 동쪽, 이제 퀘벡의 동쪽에, 아니 서쪽에 이제 끝부분까지 왔다가 다시, 어, 복귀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아, 정말 멋진 북극의 길처럼 아주 멋진 산악길입니다. <laughs> 그런데, 어, 겨울에는 좀 피해야 될 길이고요. 어, 요 어제 그제부터 날씨가 좀 푹해졌어요. 그래서 어제도 이십이 도까지 여기 올라갔었는데요. 좀 위에서 찍고 싶은데 멋있거든요, 이 호수들이. 아침에 이제 겨울, 아직까지는 덜 추워가지고 그러는데, 어, 추울 때 이렇게 가다 보면 이제 얼음, 얼음이 얼기 전에는 이제 물안개도 피어나고 이제 그런 거 보면은 아주 멋집니다. 아, 이 호수가 아주 멋진 곳인데 한번 가서 서야 되겠어요. 휴-, 휴게소가 있을런지 모르겠네. 휴게소가 하나 있긴 있는데 트럭이, 아, 조그만 해가지고 이 트럭을 못 들어가게 해놨네요, 휴게소를. 아, 멋진 호수입니다.
오, parking, parking lot이 있네요. 일 킬로미터. 오, 여기가 있었네. 좋았어. 좋았어. 여기서 하면은 호수들을 많이 볼 수 있겠네. 드론을 한 방 날리고 가야 되겠습니다. 아, 여기가 호수가 근처에 많아가지고, 그리고 여기 rest area가 하나 있어가지고요. <laughs> 오늘 여기서 잠깐 쉬고 다시 출발했습니다. 해가 올라오면서 이제 물안개도, 물안개가 살짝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직 그렇게 기온은, 음, 차갑지가 않아 가지고요. 이 도까지는 내려갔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춥, 춥거나 그렇지는 않거든요. 지금 해가 지금 왼쪽에서, 왼쪽에서 지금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햇살을 받아서 물안개가 아주 멋지게 피어오르고 있는 여기는 백십칠 번입니다. 왼쪽에서, 왼쪽에서 약간 앞쪽에서 지금 비추고 있습니다.
예, 여기는 퀘벡의 에이 오십 번이라는 이제 하이웨이고요. 아주 큰 호수가 또 나타났습니다. 하여튼 뭐 이 퀘벡 온타리오는 호수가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이 트레일러 가지고 가가지고, 어, 또 주고 이제 새로운 거 또 있는지 있으면은 바로 또 픽업 해가지고 오늘 갈 수 있는 데까지 시간 남아 있는 데까지는, 어, 가서 이제 내일 일찍 드라이브, 에, delivery를 해버리고 이제 미시사가로 이제 들어갈 예정입니다. 왜냐하면 여기 이제 코-, 여기 온타리오 끝부분에 이제 퀘벡에 들어가기 전에 이제 콘월이라는 곳에서 제가 이제 계속 여기서 이제 퀘벡 지역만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그, 그 캐나다에서 이제 가장 큰, 음, 마트 그 라블로라고 그 회사 그 distribution center예요.
After three quarters of a mile, turn right.
여기, 여기서는 이제 디씨라 그러는데, 그래서, 그래서 이제 계속 우리 회사가 이 회사하고 그 가장 큰 이제 거래처인가 봐요. 우리 회사하고 이제 그런 협의, 협정을 맺어가지고 아마 그래서 이제 같이 이렇게 하는 건데, 어, 와, 여기 멋, 멋지다. 이 강가에, 와, 여기서 놀고 싶네. <laughs> 오늘 날씨가 정말 이십일 도입니다. 이십일 도. 다시 여름으로 돌아온 것처럼. 아, 이제 여기가, 여기 딱, 다, 여기 온타리오네요. 이제 <laughs> 여기, 아, 이제 드디어 또 온타리오로 넘어왔습니다.
After a quarter mile, turn right.
아, 이 길을 안 다녀봤기 때문에 제가 몰라요.
Now turn right.
이게 길이가 어디, 어디서부터 온타리오인지. 근데 이게 지방도로를 타고 오니까 이 강을, 이 호수를 또 절반으로 남아가지고 퀘벡하고, 여기가 삼십사 번 길입니다. 보니까 온타리오.